일단 파이브지가 잡혀서 한번 시도해 보는 겁니다. 오늘은 나바레트에서 출발했고 지금 한참 걸어서 저쪽이 Najera 같아요. 근데 저는 나헤라에서 머무는 게 아니고 Najera 지나서 아조프라 지나서 어디지? 시루에냐? 시루에냐? 어쨌든 이름이 좀 잘 안 외워져요. 거기까지 갈 겁니다. 오늘 저는 발 상태가 살짝 안 좋긴 한데 어제 오후부터는 좀 나아요. 어제 오후에는 조금 저기 아스팔트 길이 너무 많아서 가는데 좀 애먹었습니다. 그리고 물집이 좀 잡혀서 걷고는 있는데 보통 발가락 물집은 저는 자주 생겨서 뭐 좀 아파도 걷긴 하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이번에는 발바닥에 살짝 물집이 잡혔어요. 그래서 그거 보호 차원에서 원래 어제 버스를 한번 타볼까 생각했는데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냅뒀습니다. 여기는 어디를 들이대도 너무 멋있고 저 위에 산에 저 보이나요? 꼭대기에 지금 눈 와 있어요. 저 정보방에서 보니까 어제 그제 아니 엊그저께인가 여기 오세브레로랑 또 철십자가 있는데 눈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여기 사진 찍어야 되는데 어, 스트리밍 찍어야 되나? 아니, 스트리밍 하면서 사진을 못 찍나? 아, 너무 멋있어 오늘. 이래서 순례길을 오는 겁니다, 사람들이. 아, 뒤에는 잘 안 보이네. 아, 스트리밍해서 이 영상을 나중에 쓰면 좋은데 스트리밍하고 나중에 보니까 화질이 엄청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잘 못 쓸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두 시간 이상 걸어서 보통은 쉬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아침도 오늘 안 먹었고 와서 일단 처음 만나는 마을 바에 들려서 거기서 뭐 먹고 쉬, 쉬려고 지금 계속 걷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아니, 아니 보통이 아니고 이십육 일, 사월 이십육일 날 생장에서 출발해서 대부분 거기에서 출발한 사람들하고 일정이 거의 맞았거든요. 어제까지, 어제 그제까지. 그래서 길 걸으면서 만나는 사람 거의 다 얼굴 알고 인사하고 어, 농담 따먹기도 하고 이렇게 잘 지내고 걸었었는데, 어제 이제 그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다 라라소냐 마을에서, 라라소냐 맞나? 아, 로그로뇨. 라라소냐 아니구나. 로그로뇨에서 거의 대부분이 멈추고, 저는 일정이 좀 빡빡해서 한 십 킬로미터를 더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한 삼십 킬로미터 걸어야 돼서 이제 그 사람들과는 하루 차이가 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부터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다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처음 보는 사람들. 또 인사하고 또 뭐 안부 이야기하고 이런 식으로 친구가 되는 거죠. 근데 누구나 맨 처음 삼, 뭐라 그러죠? 맨 처음 만나는 사람한테 먼저 인사하고 살갑게 대하고 이러기는 좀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도 한국에 있을 때 엄청 내성적이라서 먼저 이야기하고 이런 거 완전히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억지로 막 시도해 보려고는 합니다. 근데 인사할 때 사람들이 가끔씩 인사 안 받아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엄청 뻘쭘하긴 해요. 뭐 그래도 거의 대부분 다 받아주니까 시도해 봐야죠. 어, 한 명 누군지는 모르지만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화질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몰라요. 제가 볼 때는 그냥 여기 핸드폰 화면이라서 밝게 잘 보이거든요. 아이고, 콧물 들이키는 거 이런 거 막 방송 나가면 안 되는데. 오늘은 날씨가 그래도 좀 나아졌어요. 아침에는 좀 쌀쌀했는데 그래도 지금은 좀 덥고, 해도 지금 구름 사이로 간간히 비치고 있습니다. 사람들도 앞으로 뒤로 조금씩 있고, 오늘은 한 삼십 킬로미터 이상 가야 되니까 삼십이 킬로미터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바짝 좀 당겨줘야 됩니다. 힘 있을 때. 오후 되면은 십 킬로미터 가는 것도 엄청 힘들어요. 한 세 시간 걸려요. 십 킬로미터면 오후에. 오전에는 두 시간이면 가거든요, 거의. 그러니까 너무 멋있죠, 스페인 순례길. 어, 여기서 채팅을 해도 되나? 어, 뭐라고? 낮은 해상도로 어쩌고 저쩌고 나와 있네요. 해상도가 너무 낮은가 봐요.
아, 아, 어, 아, 실시간 채팅이 보이네요. 제가 화면을 안 보고 있어서. 여기 스페인이니까 프랑스랑 시간대가 똑같죠? 아마 한 시간 차이도 안 나고 프랑스랑 시간대가 똑같을 거예요. 지금이 몇 시죠? 지금이 이제 여덟 시 됐나? 네, 프랑스랑 똑같습니다. 아, 화면을 봐야 되는구나. 제가 이거 어, 실시간을 거의 안 해봐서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거든요. 네. 잠깐 여기 화면 좌측에 채팅이 한번 뜨고 사라지더라고요. 아, 지금 일어나서 이거 보신 분은 아, 한국에서 보고 계시구나. 지금 세 시 오십 분이에요. 그러면은 거기서 일곱 시간을 빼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덟 시 오십 분인가요, 그럼? 맞죠? 네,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입니다. 그럼. 네, 제가 실시간 이거 하고 있어서 핸드폰으로 시간을 못 보고 있어요. 여기도 이제 포도나무 새로 심었나 보네요. 실시간 하면은 실시간 하면은 뭔가 뭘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뭐를 할지를 모르겠어요. 그냥 방금 풍경이 너무 좋고 파이브지가 잡혀서 해봤거든요. 네, 지금은 오전이고, 네, 아침부터 걸어야 되니까 오늘 아침 여섯 시 반부터인가 나와서 걸었어요. 아침에 캄캄 지금 해 뜨고 좋습니다. 어, 뒤에 저 그제 그제 만났던 사람인데 이름 또 까먹었어요. 그냥 인사만 하고 갑니다. 대부분. 그리고 실시간 하는 거 다른 사람 얼굴 막 이렇게 비춰주면 안 되니까. Bonjour, ça va?
Ah, et toi?
Ça va bien. Tu as bien dormi?
Oui, ça a été.
Euh, Tu étais à Navarrete?
Toi? Non, j'ai été plus loin, moi.
Ah, encore plus loin?
Ouais.
Ah, et aujourd'hui, jusqu'à où?
Euh, il y a une, à trente kilomètres, il y a une grande ville. Et il y a celle-là, puis après, il y a une autre grande ville.
Oui.
Je vais peut-être un peu après, moi.
Ah, ah, c'est plus loin que moi.
Hein.
Moi aussi, je vais marcher jusqu'à trente kilomètres aujourd'hui, mais toi encore plus.
Bon, bon, je- après, je verrai. Ce coup, je vais être fatigué à trente et.
Oui, oui.
euh,
Ouais, ouais. Au revoir, tout à l'heure probablement.
어, 죄송해요. 채팅 못 봤어요. 방금 저 친구는 어제 그젠가 저녁에 어디 식당에서 잠깐 한번 봤었고, 어제도 길에서 잠깐 한번 봤었고, 근데 엄청 잘 걸은 것 같더라고요. 강 킬로미터가 아니고요. trente, trente kilomètres. 그래서 삼십 킬로미터. 오늘 제가 걸어갈 게 삼십 킬로미터 정도인데, 저기는 쟤는 저보다 더 앞에서 시작해서 삼십 킬로미터 좀 넘게 걸어야 된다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또 못 보겠네요, 저 친구도. 저도 지금 오늘 길에서 보는 사람들은 대부분 하나도 몰라요, 얼굴. 얘만 한 번, 두 번 봤었고 그런 겁니다. 음, 저도 이제 사진을 찍어야 돼서 실시간은 여기 이제 닫을게요. 아까 경치가 너무 좋아서 한번 켜봤습니다. 어쨌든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예, 길 걷는 사람들 맞죠? 순례자들이니까 길 걷는 사람들이죠. 예. 근데 이렇게 손으로 들고 찍으니까 좀 많이 흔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또. 그래서 짐벌을 가져오긴 했는데 짐벌 사용이 익숙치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쓰고 지금 계속 가방에 있습니다. 비싸게 주고 산 거라서 버리기도 뭐하고. 그래서 아무튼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오늘 저녁에 또 영상 작업하려면은 막 저기 비디오 찍어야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끄지? 어.